고구마 줄기 일 년 내내 보관해서 맛있게 드시는 방법. 안녕하세요. 고구마 밭에 왔는데요. 고구마 줄기가 이렇게 좋습니다. 고구마 줄기는 어디 넣어도 맛있잖아요. 어, 찌개 끓이는데 넣어도 맛있고 맛있잖아요. 아, 줄기 어, 보관해 가지고요. 저희는 일 년 내 먹으려고 그러는데 어, 고구마 줄기 일 년 내내 먹는 방법 어, 알려드릴게요.
줄기는 껍질을 벗겨가지고요.
네.
데쳐가지고 어, 냉동실에 보관했다가 그리고 생선 조림이나 생선 찌개 할 때 그 용도로 쓸 거고요.
뭐에 먹어요? 네, 뭐에 먹어요? 와, 맛있겠다. 예, 요즘 날씨가 벌써 아침 기온은 이 도, 삼 도 이렇게 떨어져 가지고 서리가 내립니다. 고구마 줄기를 어, 지금 이제 시들기 전에 마지막으로 어, 구할 수 있는 시기인데요. 아, 이 맛있는 고구마 줄기를 아, 일 년 내내 먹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껍질을 일단 벗긴 겁니다. 그리고 적당한 길이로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자, 이제 이제 씻을 겁니다. 깨끗하게 씻어줘야 되겠죠. 아, 이제 데칠 건데요. 팔팔 끓는 물에 소금 한 스푼을 넣고 끓입니다. 이 물에 고구마 순을 넣고요. 약 이 분 정도 데치시면 되겠습니다. 아, 고구마 줄기를 보관했다가 생선 조림이나 찌개나 아, 이런 데 넣어서 다시 끓일 거기 때문에 살짝만 데칠 겁니다. 깨끗한 찬물에 헹궈 주시고요. 찬물에 헹군 다음에 이제 건져내시고요. 이렇게 데친 고구마 줄기를 이제 보관을 할 건데요. 비닐팩에 넣어 가지고 보관하면 끝입니다. 근데 여기서 비법이 있습니다. 중요한 비법이 있습니다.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넣는데 혹시 비법이 있어요?
아니요.
예.
편할 대로 드시면 돼요.
예, 한 번 먹을 분량만큼 비닐팩에 넣어 가지고요. 비법은 편할 대로 넣는 게 비법이랍니다. 자, 근데 여기다가 비법은 뭐냐면 물을 조금 넣어, 넣으셔야 돼요. 그래야 고구마 줄기가 질겨지지 않고 맛을 그대로 유지해서 보관이 됩니다. 냉동실에 보관을 할 건데요. 예, 물을 얼마만큼 넣어야 돼요?
네, 이렇게 해두고요. 어, 네.
촉촉하게 넣어야 된답니다.
안 그러면요, 냉동실에 넣어놨을 경우 어, 질겨서 맛이 없거든요.
촉촉한 정도로. 예.
그러고 나서 여기 이제 공기를 빼고,
공기를 빼고 진공 포장에 가깝게 포장을 하셔야 되겠네요. 공기를 뭘로 빼야 돼요?
<laughs> 왜 대답을 안 하셔요? 예, 공기를 최대한 빼고, 아, 보관을 해보니까요, 납작하게 보관하는 게 좋더라고요. 녹일 때도 좋고요, 보관하기도 부피를 덜 차지해서 좋고요. 근데 고구마 줄기는 맛있고 좋은데 제일 어려운 게 뭐예요?
껍질 벗기는 거예요.
맞아요. 껍질 벗기는, 고구마 껍질 벗기는 기계 누가 발명 좀 했으면 좋겠어요. 떼돈 버실 것 같은데. 네, 한 번, 어, 먹을 분량 정도 팩에 넣고요. 다독다독 이쁘게 납작하게 만들어서요. 물을 넣고요. 촉촉하게 물을 넣어야 질기지 않고 맛있게 보관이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공기를 최대한 빼서 납작하게 해서 지퍼팩을 이렇게 닫아주고요. 자, 이렇게 납작하게 펴서 데친 고구마 줄기 물을 촉촉하게 붓고, 어, 지퍼팩에 공기를 빼서 납작하게 이렇게 만들어서 냉동실에 보관하면요, 맛있는 고구마 줄기 일 년 내내 드실 수 있습니다. 고구마 줄기 일 년 내내 보관해서 맛있게 드시는 방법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